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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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옛날 양옥집들 보면은 담벼락에 무슨 감이 열린 것처럼 이 봄에는 장미들이 막 주렁주렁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철사를 지지대로 만들어서 장미가 잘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집이 참 많았어요. 그런 모습에서 아이디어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나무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꽃사과 나무의 줄기이고 이거는 벚꽃나무 줄기입니다. 꽃 핀 거 다 이제 제거하고 줄기만 남겨놨어요. 이 두 가지를 먼저 활용해서 지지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구멍을 뚫어 놓은 곳에 노끈을 넣고 꽃사과를 묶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아래 벚꽃 줄기, 나무 줄기를 활용해서 사과나무끼리 연결을 시켜줘요. 이 철통에다가 사과나무 줄기를 고정을 시키고 벚꽃나무 줄기를 노끈을 활용해서 다시 한번 지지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래도 모자라요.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이런 공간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게 지지대 만들었습니다. 사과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벚꽃나무 줄기를 또 이어서 철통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완전히 시켜주었습니다. 그리고 라일락입니다. 이 라일락 나무는 지금 아, 이 비닐 <laughs> 비닐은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라일락 넣어줄게요. 이 라일락은 플로럴 폼에 꽂아서 바깥으로 사과나무와 연결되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꽃이 난 것들은 안쪽으로 많이 집어넣으면 장미들 넣을 때 완전히 묻힙니다. 그래서 내가 그 다음 꽃을 뭘 넣을 거냐에 따라서 이 놔두는 위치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공존하는 아름다움을 만들기 위해서 안쪽으로는 최대한 그냥 소재 이파리만 있는 것만 이렇게 넣어주고 바깥으로 꽃이 난 걸 넣어줍니다. 어, 너무 예쁘다. 나뭇가지에 걸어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튀어나오게끔 집어넣어주고, 담쟁이입니다. 이 담쟁이는 아래쪽에다가 처지게끔 넣어주도록 할게요. 한쪽으로 모아서 좀 넣어볼까요? 이거는 담쟁이까지 넣었습니다. 이제 제가 준비한 다양한 종의 장미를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딱 기억나는 거는 로미오, 퀵샌드, 쉬라즈. 아, 그 외에는 지금 얘가 무슨 센세이션이고 얘도 소피아 뭐라고 하는 장미인데요. 이름을 완전히 <laughs> 다 외우기가 너무 어려워요. 좀 큼지막한 예쁜 로미오부터 해서 하나씩 하나씩 넣어보도록 할게요. 장미들이 여기저기 섞여서 피어나게끔 그냥 집히는 대로 장미를 넣어주겠습니다. 높낮이 여기저기 왔다 갔다 아주 들쑥날쑥하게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넣어주면 훨씬 진짜 더 다이나믹하게 꽃을 즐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조금씩 조금씩이 아니라 크고 낮고 크고 낮고 파도로 태워줘야 돼요. 담쟁이 사이에도 살짝 눕혀서 옆에 있는 장미의 높이도 보면서 나왔다가 살짝 들어갔다가 튀어나오는 듯하게 넣어주고요. 어, 그리고 다시 장미가 없는 쪽으로 돌려서 이번에는 퀵샌드 장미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큰 이파리 이런 거 제거하고 안에 넣었던 로미오 장미가 살짝 보이도록 반대편에서 길게 다시 이렇게 넣어주고. 아, 이거 등나무같이 너무 예쁩니다. 이제 곧 한강에는 등나무가 꽃이 만발할 텐데요. 한 오십 미터 정도 되는 그 거리에 등나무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자전거 타고 지나갈 때 이 향이요, 와, 그냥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세워서 등나무 향을 맡고 사진도 찍고 <laughs> 그러고 지나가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노란 장미, 부부젤라는 아닌데 로미오와 비슷하게 생긴 약간 피치, 살구빛의 장미입니다. 안쪽에 짧은 스프레이 장미, 좀 작은 사이즈의 스프레이 장미입니다. 약간 뉘어서 뒤에서부터 앞으로. 근데 이런 장미는 절화가 돼서 이제 저희가 쓰잖아요. 그럼 이런 외대 퀵샌드보다는 금방 이렇게 후두둑 이파리를 떨구더라고요. 그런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그 <laughs> 어쩌겠어. 그 생물이 그런 건데 받아들여야죠 뭐.
하나하나 좀 잘라서 아래쪽에도 처지게 넣어줍니다. 여기에 한 줄기의 치어걸을 준비했는데 이 치어걸은 이 소피아라는 장미 가까운 곳에 그룹핑으로 넣어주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스프레이 장미 느낌이 그대로 좀 느껴지게 윗부분 그대로 놔두고 위에서 이렇게 여기에 이제 작은 스프레이의 쉬라즈 장미를 곳곳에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거 몽우리는 깊게 넣지 말고 앞쪽으로 튀어나오게끔 밑으로도 색깔의 구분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높낮이는 이 누구죠? <laughs> 꽃사과 나무의 줄기보다는 낮은데 사실 더 높게도 쓰고 싶은 마음은 간절한데 그 정도로 긴 장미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보다 낮은 길이에서 사용을 했지만 꽃사과 나무 길이가 여기까지 있으니까 여기까지 꽃이 있어도 무관합니다. 자, 이제 전 장미를 넣지 않고 금오초 준비했습니다. 겹금오초는 길게 써야 제맛이죠? 그래서 길게 씁니다. 두세 개씩 뭉쳐서 그룹핑으로 가줄게요. 높낮이와 그리고 끝부분에 흘러가는 라인감을 다른 방향을 볼 수 있도록 하면서 높낮이를 주었습니다. 유채 길고 위쪽에서 자유분방하게 자라나는 모습이 특징이고 예쁜 꽃이에요. 그래서 단정하게 쓰는 것보다 날 것의 느낌 그대로 간직하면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장미밭입니다. 이 장미밭에 들꽃이 바람을 타고 와서 피어난 거라, 피어났다라고 저는 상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룹핑을 해줄 텐데요. 저는 이 노랑빛 가까운 곳에 같이 사용한다면 그 멋이 좀 살아날 것 같아요. 어, 다행히 유채가 <laughs> 제가 원했던 그 길이만큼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모아서 그 반대편에도 그룹핑으로 살짝 씨가 옮겨서 난 것처럼 이렇게.
헬레보루스입니다. 나뭇가지 뒤쪽으로 해서 걸어서 쭉 밀어서 넣어주고 약간 안쪽으로 바짝 붙여서 제가 준비한 꽃들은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밑에 부분들을 가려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아이비 준비했고요. 그리고 autumn 유칼립투스, 이 소재 두 가지를 가지고 아랫부분을 이제 마무리를 할 겁니다. 꽃은 다 넣었어요. 마무리 단계예요. 아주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흘러가게끔 잡아줍니다. 이제 아이비 넣어볼게요. 아이비 플로럴 폼에 잘 꽂아놓고 지금 이 나무 가지 지지대들을 태워줍니다. 움직이는 방향 그대로 그냥 태워서 자연스럽게 위로 태워서 올라가도 좋고요. 올라탈 때에는 플로럴 폼에 꽂고 사과나무를 태우거나 라일락, 담쟁이를 태워서 위로 올려줍니다. 장미 덤불을 생각하면서 만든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장미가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장미 진짜 장미는 그냥 범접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향도 그렇고. 그래서 꽃 중에 꽃, 꽃들의 여왕, 이런 칭호가 참 어울릴 것 같아요. 오월에는 장미의 계절입니다. 바깥으로 다 나가셔서 향과 그리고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볼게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